왜 우리는 이 나이 드니 아프다는 말을 너무 쉽게 받아들일까? 나이 들어서 그래요. 다들 아프잖아요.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병원 가봤자 소용없어요. 그냥 참고 사는 거죠. 이 말들 낯설지 않으시죠? 진료실에 앉아있는 수많은 환자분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똑같은 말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은 대부분 육십 세가 넘은 분들의 입에서 나옵니다. 그 순간 저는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이렇게 되묻고 싶어집니다. 정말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아파야 하나요? 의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사십 년 넘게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로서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아픔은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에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허리, 무릎, 어깨가 아픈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이나 그 고통의 원인을 당연한 노화가 아닌 비뚤어진 자세, 굳은 근육, 막힌 순환 때문이라고 생각하실까요? 대부분은 나이 탓이라며 고개를 숙이십니다. 그러나 그건 진실이 아니라 반복된 말일 뿐입니다. 사실은 우리 사회가 그렇게 믿도록 만든 것뿐입니다. 우리는 오래 살게 되었지만 어떻게 늙어야 하는지는 아직 배우지 못했습니다. 통증은 경고다. 치료의 시작은 인식의 변화부터. 여기서 질문을 던져봅시다. 정말로 통증은 피할 수 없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 통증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놓치고 있는 걸까요? 통증은 단순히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이 보내는 이상 징후라는 경고 메시지입니다. 문제는 그 경고를 무시하거나 그냥 참고 넘기는 습관입니다. 마치 타이어에 구멍이 났는데 차는 원래 덜컹거리는 거야 라고 믿으며 계속 달리는 것처럼요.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약을 덜 먹어도 괜찮습니다. 주사를 그만 맞아도 괜찮습니다. 단, 하루 삼 분만 투자해보세요. 그리고 몸의 소리를 직접 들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약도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몸을 정확히 알고 올바르게 만지는 법만 익히면 됩니다. 놀랍게도 많은 어르신들이 수년간 의존하던 진통제를 끊고 지팡이 없이 산책을 다니고 허리를 쭉 펴고 웃으며 돌아가셨습니다.
당신의 삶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노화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입니다. 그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이 통증으로 가득 찬 기다림이 될 수도 있고 작은 자유와 기쁨이 쌓인 두 번째 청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갈림길 앞에서 당신은 지금 어떤 쪽을 선택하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저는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으로 축적된 가장 실용적이고 안전한 세 가지 방법을 당신께 하나씩 차분히 알려드릴 겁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이 세 가지 부위를 단 삼 분씩 문지르는 것만으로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사실을 수많은 환자 사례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통증은 경고신호다. 약 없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첫걸음. 진통제 없이는 하루도 못 살아요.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의 약봉지는 보통 가득 차 있습니다. 아침 약, 점심 약, 저녁 약, 자기 전 약. 그중 절반은 통증을 줄이기 위한 진통제입니다. 그리고 대다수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안 먹으면 못 버텨요. 자고 일어나면 또 아프니까. 하지만 여러분, 과연 이 진통제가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고통을 잠시 덮어두고 있는 걸까요? 통증은 잠재우는 것이 아니라 읽어내는 것이다. 진통제는 불이 난 집에서 경보기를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불은 그대로 타고 있지만 우리는 경고음을 듣지 않게 되는 거죠. 이건 잠깐의 안도일 뿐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장기 복용 시 진통제는 위장 장애, 간 기능 저하, 신장 손상, 인지 기능 저하, 특히 노년기 치매 위험 등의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몸은 언제나 신호를 보냅니다. 무릎이 욱신거리고 허리가 뻐근하며 걸을 때 마디마디에서 소리가 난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도와달라는 구조 요청입니다. 그러니 그 신호를 약으로 지우기보다는 그 원인을 찾아내고 다정히 어루만지는 것이 진정한 해결책 아닐까요?
비약물 요법의 시대가 왔습니다. 최근 고령화 시대에 맞춰 의료계에서도 비약물 치료, 즉 약을 최소화하고 몸의 자연 회복력을 높이는 방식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마사지, 스트레칭, 근육 자극요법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런 방법들은 근육, 신경, 혈류를 동시에 자극하며 근본적인 원인을 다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사지의 세 가지 과학적 효과. 근막 이완, muscle fascia release. 근육과 근육 사이 또는 피부와 근육 사이를 막고 있던 긴장이 풀립니다. 혈류 개선, blood circulation. 국소 부위에 몰려있던 혈액이 순환되어 염증이 줄어듭니다. 엔도르핀 분비, endorphin effect. 뇌에서 자연 진통제 역할을 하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면 몸은 스스로의 회복력을 다시 되찾기 시작합니다. 수술보다 먼저 해야 할 일. 무릎이 너무 아파서 수술하라는데 무서워요. 허리디스크 때문에 입원해야 할지도 모른대요. 진료실에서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수술은 마지막입니다. 그 전에 해볼 수 있는 것이 아주 많습니다. 그 중 첫 번째는 바로 몸이 가장 힘들어하는 세 지점을 만져보는 것입니다. 너무 뻣뻣해져 굳어버린 허벅지, 무게를 견디며 지친 발바닥, 무시당해온 무릎 뒤의 경혈. 이 세 곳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실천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삼 분. 티비를 보기 전이나 잠자기 전에 혹은 샤워 후 따뜻한 몸 상태에서 살짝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릎 꿇지 않아도 됩니다. 힘껏 주무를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일정한 리듬과 부드러운 압력으로 나는 내 몸을 돌본다는 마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약 대신 손을 선택한 사람들. 제가 이 방법을 권해드렸던 수많은 어르신들은 하루아침에 변하지는 않았지만 일주일, 한 달이 지나자 분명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밤에 자다가 덜 깨고 아침에 허리를 덜 굽히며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더 멀리 걸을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분들의 표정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살 것 같아요. 이제는 약 봉지 없이 외출도 해요. 그 소박한 기쁨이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입니다. 지금 약을 멈추라는 말이 아닙니다. 의사의 처방은 존중되어야 하며 기존 치료는 반드시 유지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함께 병행할 수 있는 자연요법이 있다면 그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몸은 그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허벅지 앞쪽 근육 자세 교정의 열쇠. 허리가 아픈데 왜 허벅지를 만지죠? 진료실에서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어깨가 아프다고 어깨만 만지고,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만지려는 분들. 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답합니다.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픈 부위만 바라보면 진짜 원인을 놓치기 쉽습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 정확히 말하면 대퇴사두근은 노년기의 자세 문제와 통증의 시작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대퇴사두근이 중요한가? 대퇴사두근은 몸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근육 중 하나입니다. 이 근육은 허벅지 앞쪽에 위치하며 골반, 무릎까지 이어지는 긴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근육이 긴장되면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골반이 앞쪽으로 기울어짐, 허리 곡선이 과도하게 휘어짐, 무릎이 뒤로 꺾이거나 굳음, 결국 허리, 무릎, 어깨까지 통증 연쇄 발생. 즉, 하나의 근육이 무려 세 개의 관절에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근육을 우리는 별표 별표 다관절 근육, multi-joint muscle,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이영호 님의 사례. 서울에 사는 칠십 세 이영호 님. 컴퓨터 앞에 앉아 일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 오십견, 어깨 통증, 허리 통증, 무릎 통증까지 번졌습니다. 밤에도 자주 깨고 팔을 들면 뚝 소리가 났죠. 그런데 제가 권한 건 의외로 어깨도 허리도 아닌 허벅지 앞쪽을 삼 분간 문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의심하셨지만 매일 아침 저녁 꾸준히 실천한 결과 일주일 만에 팔 통증이 줄었고 한 달 뒤엔 허리와 무릎까지 확연히 좋아졌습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효과. 물리치료학에서는 대퇴사두근이 긴장되면 허리와 무릎에 미치는 영향을 이미 여러 연구로 입증했습니다. 허벅지 근육의 긴장을 풀면 무릎 앞 통증이 줄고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완화됨. 골반 위치가 정상화되면 척추 정렬이 바로 잡히고 어깨 통증, 거북목 증상도 완화됨. 이처럼 하나의 근육만 잘 관리해도 연쇄적으로 전체 자세가 바뀌고 통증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실전. 허벅지 마사지 따라하기. 에스티이피 일. 위치 찾기. 의자에 편하게 앉습니다. 배와 허벅지가 만나는 부분을 만져보면 딱딱한 뼈, 골반뼈가 만져집니다. 그 지점에서 무릎 방향으로 손가락을 따라 내려가며 중간 지점쯤 딱딱한 근육이 만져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대퇴사두근 마사지 포인트입니다. 에스티이피 이. 누르기와 문지르기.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꾹 누릅니다. 너무 세게는 말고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의 압력이 적당합니다. 그 상태에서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에스티이피 삼. 양쪽 교대. 한쪽 다리를 일 분 정도 진행한 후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합니다. 마사지를 하며 편안하게 숨을 쉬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사지 후 어떤 변화가 있을까? 처음엔 약간 뻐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에서 사 일 후 걷는 자세가 자연스러워지고 일주일 후 허리의 긴장이 줄어들며 이 주 후 무릎과 어깨 통증까지 동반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마사지를 통해 몸이 원래의 균형을 되찾아간다는 점입니다. 기계로 치면 끼어진 톱니바퀴를 곧게 펴는 작업과 비슷하죠. 실천의 자세. 이걸로 정말 좋아질까? 라는 마음보다는 내 몸을 내가 책임진다. 내 손으로 통증을 줄여간다. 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그 어떤 약보다도 내가 나를 돌볼 때 가장 빠르게 반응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 발바닥 전신 통증을 연결하는 반사 구역. 발이 아픈데 허리가 좋아졌어요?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실제로 자주 듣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발바닥을 꾸준히 자극하신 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은 단지 걷는 도구 혹은 신발을 신는 부위라고만 생각하시지만 사실 발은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한 감각기관 중 하나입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다. 의학계에서는 발을 종종 이렇게 부릅니다.
제이의 심장. 왜일까요? 전신의 혈액순환을 다시 끌어올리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몸 전체의 신경 말단이 밀집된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별표 별표 반사구, reflex zone, 별표 별표라는 개념에서 발은 머리부터 장기, 척추, 관절까지 다양한 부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발을 자극하면 그 자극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죠. 박신영 님의 사례, 허리디스크와 작별하다. 서울에 사는 육십팔 세 박신영 님은 허리디스크로 수년간 고생하셨습니다. 십 분만 서 있어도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저릿저릿. 식당 일을 하면서도 오늘은 얼마나 아플까 라는 걱정뿐이었습니다. 약, 주사, 침, 찜질. 해본 건 다 해보셨습니다. 결국 지팡이 없이는 걷기도 힘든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박신영님께 하루 두 번 발바닥을 문질러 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허리가 아픈데 왜 발을 이라고 의아해하셨지만 사흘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허리를 펴는 게 한결 수월해졌고 일주일 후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효과는 단지 물리적인 마찰 때문이 아닙니다. 발을 통해 전신순환과 자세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반사구 이론의 이해. 족저반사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발바닥에는 장기, 뇌, 척추, 관절 등과 연결된 반사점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발가락은 두통, 안구 피로, 발 중앙은 소화기계, 뒤꿈치는 허리 골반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부위를 지그시 누르거나 문지르면 해당 신체 기관의 기능이 자극되고 혈류와 신경 반응이 활성화되죠. 의학 연구에서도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일일 이 회 발마사지를 적용하자 통증이 유의하게 감소하고 진통제 사용량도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실전 발바닥 마사지 따라하기. 에스티이피 일. 자세 잡기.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무릎 위에 올립니다. 허리가 불편하면 벽에 기대거나 바닥에 앉아도 좋습니다. 에스티이피 이. 위치 찾기. 발 중앙, 움푹 들어간 부분. 뒤꿈치 위쪽, 단단한 부위. 발가락 아래 볼록한 부분 등. 이 세 군데가 대표적 반사구입니다.
에스티이피 삼. 지압과 문지르기. 엄지손가락으로 천천히 꾹꾹 눌러줍니다. 너무 아프면 압력을 줄이세요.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지릅니다. 에스티이피 사. 반복과 교대. 한 발당 일 분 정도 진행한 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티아이피. 손이 불편하신 분은 작은 공, 테니스볼 등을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발을 굴리는 것도 좋습니다. 발 마사지의 효과, 혈류 개선, 자세 교정, 통증 완화, 피로 회복, 내장 기능 자극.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엔도르핀 분비가 활발해지면서 심리적 안정, 우울감 감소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주의할 점. 당뇨병 환자 감각 저하 가능성이 있으므로 세심한 자극 필요. 상처, 염증 부위 마사지 금지. 지나치게 아픈 부위 반복적 자극보단 휴식 우선. 꾸준함이 관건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몸은 기억합니다. 당신이 자기 자신을 돌본다는 마음을 피부 아래의 근육과 신경들이 느끼고 조금씩 반응을 시작합니다. 저는 이 말을 자주 반복합니다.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손이 닿은 만큼 몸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세 번째 포인트, 무릎 뒤 오금 허리 통증에 숨겨진 열쇠. 무릎이 아픈데 허리가 먼저 좋아졌습니다. 놀라운 이야기 같지만 실제로 진료실에서 수없이 들은 경험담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무릎 뒤쪽에 위치한 작은 오목한 지점, 오금, 뒤오금, 위중혈이라는 비밀 포인트가 있습니다. 경락으로 연결된 몸의 후면. 한의학에서 위중혈은 방광경의 중심이자 허리 통증 완화에 특효가 있는 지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해부학적으로도 이 부위는 단순히 무릎 뒤가 아니다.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 대둔근, 요추 기립근 까지 이어지는 척추 후면 근육 사슬의 핵심 연결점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허리의 뻣뻣함이 완화되고 염증 반응이 줄어들며 신경 흥분도가 낮아지는 정확한 생리학적 반응이 일어납니다. 조명성 님의 이야기. 경기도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조명성 님. 사십 대부터 서서 일하는 일을 하며 무릎 관절염과 허리 통증을 안고 살아오셨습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서는 계단도 오르기 힘들어졌고 결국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겁났던 그는 마지막 희망처럼 제게 찾아오셨고 제가 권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하루 세 번 무릎 뒤 오 분만 문질러 보세요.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온다. 조명성님은 처음엔 기대 없이 자기 전 삼 분씩 무릎 뒤를 꾹꾹 눌렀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허리를 펴는 동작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이 주 후 무릎 통증까지 줄어들었으며 삼 주째에는 사십 년 넘게 지니고 살았던 만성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한 달 뒤 검사에서는 무릎 관절의 염증 수치 감소, 척추 주변 근육의 긴장도 개선, 이 모두 수술 없이도 가능했던 결과였습니다. 오금 마사지 따라하기. 에스티이피 일. 위치 찾기. 의자에 앉아 다리를 약간 구부립니다. 무릎 뒤쪽에 생기는 주름. 그 주름의 중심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 바로 그곳이 위중혈입니다. 에스티이피 이. 지압법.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위중혈을 하나, 둘, 셋 세면서 꾹 눌러줍니다. 이에서 삼 초간 누른 뒤 서서히 떼어줍니다. 이 동작을 오에서 칠 회 반복합니다. 에스티이피 삼. 좌우 교대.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티아이피. 너무 강하게 누르면 혈관을 압박할 수 있으니 시원한 통증 선에서 조절하세요. 무릎이 부었거나 열이 날 경우엔 마사지 금지입니다. 위중혈의 과학적 효과. 허리 근육의 긴장 해소, 요추 신경의 압박 완화, 척추 주변 혈류 개선, 방광경 자극을 통한 전신 후면 에너지 흐름 정리. 이러한 효과로 인해 허리 디스크, 척추 협착증, 좌골신경통 등 많은 허리 질환의 보조적 요법으로 사용됩니다. 주의사항 체크리스트. 너무 세게 누르지 말 것.
관절염, 인공관절 삽입자는 사전 상담 후 시행. 수술 후 육 주 이내에는 지압 금지. 염증 상태, 붓기, 발열, 는 반드시 회복 후 시작. 조명성님의 마지막 말. 한 달 후, 조명성님은 휠체어 없이 산책을 다니셨고, 허리약, 무릎약을 모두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친구 손을 잡고 병원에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나는 이제야 내 다리로 걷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어요. 이 손가락 하나가 내 삶을 바꿨어요. 그 말을 들은 저는 이 위중혈을 더 많은 분께 꼭 알려드려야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사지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여섯 가지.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마사지도 잘못하면 약이 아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뼈는 약하고 피부는 얇으며 감각은 무뎌져 있기 때문에 더욱 섬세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여섯 가지는 사십 년간 진료하며 제가 수천 명의 환자에게 꼭 당부드렸던 말입니다. 일. 너무 무리한 힘을 주지 마세요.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너무 세게 눌러서 더 아프게 만드는 것입니다. 통증은 조금 아픈 듯 시원한 정도가 적당합니다. 날카로운 통증 혹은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 즉시 압력을 줄이세요. 마사지의 핵심은 근육을 달래는 것이지 때려서 풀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뼈 돌출 부위는 피하고 살과 근육을 중심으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골다공증으로 인해 뼈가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관절이나 뼈 부위를 강하게 누르면 멍이 생기거나 더 큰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릎뼈를 직접 누르기보단 그 주변의 연부조직, 살, 근육을 자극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 마사지 전에는 준비 운동 또는 찜질을 하세요. 차가운 근육은 갑작스러운 압력에 쉽게 긴장하거나 경직됩니다. 그래서 마사지 전에는 손으로 가볍게 주무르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찜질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밤에 마사지할 때 온찜질을 먼저 하면 순환이 원활해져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사. 숨을 참지 말고 천천히 호흡하세요. 마사지 중에 무의식적으로 숨을 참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호흡을 멈추면 근육의 긴장이 오히려 올라갑니다. 마사지할 때는 숨을 내쉴 때마다 내 몸이 이완된다는 마음을 가지며 천천히 숨 쉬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 무조건 오래 하지 마세요. 많이 할수록 좋다는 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마사지도 운동처럼 적당한 자극이 반복될 때 효과가 나타납니다. 기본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부위당 일에서 이 분. 하루 이, 삼 회. 너무 자주 하면 멍이 들 수 있으니 주의. 짧고 꾸준하게. 이것이 진짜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육. 건강 상태를 반드시 고려하세요. 모든 마사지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관절염으로 인한 붓기, 열감이 있는 상태. 염증이 가라앉은 뒤 가볍게 시작하세요. 최근 수술이나 인공관절 삽입 환자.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행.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분. 세게 누르지 말고 압력 최소화. 당뇨병 등으로 감각이 둔해진 부위. 너무 강한 자극은 피해야 합니다. 마사지의 첫째 원칙은 안전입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이 여섯 가지를 잘 지킨다면 지금까지 배운 허벅지, 발바닥, 무릎 뒤 의 마사지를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몸은 우리의 손끝을 기억합니다. 작은 압력과 꾸준한 손길은 약보다 더 큰 힘이 되어 노년기의 고통을 하나둘씩 덜어줍니다.